민주당 원내대표들 다 자진사퇴한다 그러고 책임감을 느낀다, 책임을 느낀다. 그럼 뭐를 느낀 거야? 뭐를 한 건데 자기네들이 부결하려고 했었는데 부결 못 시켰다. 그리고 당내 의견을 모아가지고 그렇게 해야 하는 각자한테 기회를 줘가지고 결정권을 줬다. 싸울 줄 모르는 사람들이잖아. 그러니까 우리는 패장들이다 하고 이제 나가는 건데 그것도 사퇴를 하기는 해야 되지만 그렇게 사퇴해가지고 쉽게 도망치려고 하면 안 되지. 자기네들이 얼마나 무서운 짓들을 했는지를 이제 심판을 받을 날이 올 것이고 곧 올 것이고 그래도 사무총장 조정식까지 그냥 같이 몽땅 사표해가지고 끌고 내려가려고 그랬는데 민주당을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했지만 이재명이 그대로는 안 놔둘 거야. 조정식이라는 사람이라도 남아있어야지. 민주당이라는 틀은 기본적인 틀은 안 무너지는 거거든. 그래서 조정식은 안 무너질 것이다. 그 조정식도 같이 무너지고 내려가면 최고위도 다 무너지고 같이 무너져 내려가면 폐허해서 새로 시작을 해야 된다면 이 나라는 크게 망하는 거야. 당원들이 알아. 민주당원들 지금 마구마구 입당하고 있잖아. 위기를 느끼는 거야. 위기를 느껴. 탈당을 하는 사람들은 도망가는 사람들이고 도망간다는 건 비겁하다는 것 정도가 아니야. 그래서 내가 사릴 판단을 제대로 못해서 자기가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는데도 그 결과를 못 얻어서 그래서 사퇴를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그건 큰 오산이다. 있을 자리에 들어가면 안 될 사람이 들어가가지고 망쳐놓고 나온 거잖아. 사람은 그렇게 감투 준다고 덜컥 받아먹으면 안 돼. 감투 그냥 막 쓰잖아? 그거 어떻게 될 줄 알아? 그거 감내 못하지? 그 감투를 감내 못하면 감당이 안 되면 십 년 감수한다 그러지? 십 년만 감수하겠어? 일생을 망치고 자자손손 삼 대가 멸할 거야. 지금 윤석열 쪽에 감투 준다고 나와가지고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준비도 안 된 사람들이 해봐라 그러니까 나왔다가 이리 터지고 저리 터지고 별의별 창피한 거 다 들춰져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그 감투가 뭔데 거기에 매달려가지고 병신짓 하면서 그거를 들의 욕설을 다 들어가면서도 거기에서 어우 나 몰랐어요. 내가 그거 더 좀 알아볼게요. 이러면서 두리뭉실 어떻게 가려고 하는 그거를 비디오가 자자손손 자기 손자까지도 다 볼 수 있는 걸로 남을 텐데 그거 왜 하고 있지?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게 걸려 있으니까 하는 거야. 그들의 바보가 아니야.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게 목숨이 달려있는 큰 비리에 걸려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. 저들은 돈 때문에도 아니고 명예 때문에도 아니고 그 감투가 왜 필요하냐. 그 감투를 써줌으로 해가지고 저들의 총알바지가 돼줘야지 자기 것도 저쪽 것도 어느 정도까지는 감출 수 있겠다 이렇게 싶은 거지. 그걸 이용해가지고 내세운 사람들이 저런 사람들이잖아. 안 그러고는 누가 지금 이 판국에 나와서 감투 쓰겠다 그래. 어느 미친 사람이 그러겠냐고. 그런 사람을 왜 잘 뽑냐. 검찰 총장 해가면서 누가 가장 범죄 자질이 있는가만 연구했잖아. 그것만 조사하고 목록을 다 작성해놨었잖아. 요거는 요렇게 써먹자. 요거는 요렇게 써먹자. 요거는 여기서 요, 요만큼까지 못했으니까 그 다음 것까지 하라고 시켜보자. 그거 다 연구해가지고 그런 다음에 이제 요만큼이면 됐어. 그러고 대통령이 출마한 거 아니야. 근데 그거 갖고 택도 없어요. 그런 사람들은 삼 일짜리라. 이준석을 뭐 삼 개월짜리라 그랬지? 그렇게 데려다 놓고 쓸만한 사람들은 삼 일 가면 못 써. 삼 일 만에 쪽박 차고 나간다 그러지. 그런 정도의 사람들이고 다 뭐가 안 맞는 사람들이야. 뭐가 궁합이 맞아야지 모두 된다 그러잖아. 자기네들이 갔다가 어떻게 끼웠나 봤자 안 맞아서 안 돼. 안 돌아가. 삼 일 천하라 그러지. 이제 무르익을 대로 무르익어서 죽었다 깨나도 아무리 자기가 무슨 재주를 부려도 윤석열은 삼 년 못 넘겨.